안녕하세요. 익산 카카오부동산 써니TV입니다. 오늘은 군산시 성산면 오성산 자락에 자리하고 있는 풍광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성산과 같이 호흡하는 이 주택은 마을에서도 지대가 높아 풍광이 특히 좋습니다. 집 주변을 둘러보시겠습니다. 날씨가 좋을 땐 밖에서 세탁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옹벽을 쌓아 텃밭을 가꾸셨습니다. 집 옆에 산 일부도 본 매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집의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마을 전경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넓은 안방과 화장실입니다.
다용도실과 보일러실을 겸하고 있습니다. 다용도실 천정에는 채광창을 내었습니다. 보일러는 심야전기와 기름 보일러를 같이 사용하십니다. 야외용 화장실입니다. 창고로 사용하십니다. 자그마한 닭장도 있습니다. 매물에 포함된 집 옆에 오성산 자락입니다. 넓은 건물과 마당의 텃밭과 조경, 그 옆에 산책로로 조금만 신경 쓰시면 음식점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군산시 성산면 둔덕리 전원주택, 토지 면적은 780제곱미터의 대지와 204제곱미터의 창고용지, 809제곱미터의 임야, 440제곱미터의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157.75제곱미터로 약 47.7평입니다. 2005년 10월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주 구조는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셋, 다용도실, 창고, 태양광이 있습니다. 난방은 심야전기를 사용하고 있으며 수도는 상수도, 취사는 LPG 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군산역 5분 거리이며 군산시청 14분 거리, 군산 IC 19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022년 하수관로 공사가 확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주택의 매매 금액은 4억 6,500만 원입니다.